안녕하세요. 부파 부파 부산파파입니다. 이 건강 동영상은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하루하루 열심히 따라 하다 보면 언젠가 건강한 당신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나이 들면 입맛 떨어진다, 진짜일까? 나이가 들면 입맛이 떨어지고 식욕이 줄어드는 현상은 흔히 관찰됩니다. 이로 인해 노인들이 식사 시 밥에 김치만 두고 먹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 이러한 변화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후각미각 기능 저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후각 기능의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후각 기능이 떨어지는데 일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육십오 세에서 팔십 세의 육십 퍼센트, 팔십 세 이상의 팔십 퍼센트는 젊었을 때 후각 기능의 십 퍼센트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합니다. 냄새를 잘 맡지 못하면 음식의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없게 되어 자연스럽게 입맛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미각세포 기능의 감소도 원인입니다. 혀에는 약 팔천 개의 미각세포가 있지만 사십오 세 전후로 그 수가 감소하고 기능이 퇴화합니다. 특히 음식을 맛있게 느끼는데 중요한 짠맛과 단맛에 대한 감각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식욕 조절 호르몬 변화. 노인이 되면 호르몬 체계에 변화가 생깁니다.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콜레시스토키닌 씨씨케이의 혈중 농도는 높아지는 반면 식욕을 높이는 노르에피네프린의 혈중 농도는 감소합니다. 이러한 호르몬 균형의 변화는 식욕 부진을 유발하는 요인이 됩니다. 위 기능 저하 및 소화 문제. 노인은 위의 탄력이 떨어져 음식물이 위에서 십이지장으로 쉽게 내려가지 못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소화가 잘 안되고 더부룩한 느낌, 복부 팽만감이 자주 들게 되며 이는 자연스럽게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소화기관의 기능 저하는 식사 자체에 대한 부담감을 높여 식욕을 더욱 떨어뜨립니다. 섭취량 감소에 대한 대처 방안. 나이가 들어 입맛이 떨어진다고 해서 음식 섭취량을 극단적으로 줄이게 되면 영양 불균형이 초래되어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기 식욕 저하를 극복하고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 음식의 시각적 요소와 맛의 다양화. 음식의 시각적 요소와 맛의 다양화. 음식의 색깔이나 모양, 맛을 다양하게 바꿔 조리하면 식욕을 돋울 수 있습니다. 예시 콩나물국에 빨간색이나 초록색의 실고추를 썰어 넣어 시각적으로 자극을 주면 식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이.
평소보다 강한 맛 활용. 미각 감각이 떨어진 상태를 고려하여 입맛이 없을 때는 평소 먹던 것보다 약간 짜거나 단 음식을 먹는 것이 오히려 식욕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음식의 풍미를 더 잘 느끼게 해줍니다. 삼. 단백질 및 영양간식 섭취. 입맛이 없어 식사량이 줄었을 때는 영양분을 보충하기 위해 삶은 달걀, 두부, 콩 등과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수시로 간식처럼 먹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은 적은 양으로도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결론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입맛이 떨어지는 것은 후각, 미각, 호르몬, 위 기능 등 여러 생리학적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며 건강 유지를 위해 적극적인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